우와, 맛있겠네.
빨리 안 와.
우리 얼굴이잖아.
오빠, 이거 먹고 싶어, 나.
용과 먹고 싶어?
사가자, 우리.
제발.
맛있겠다.
용과 먹을까? 아, 이거 잡아줘 잠깐. 이거 왜 뺐어? 힘들게 하려고.
이렇게 뽑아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치?
뭐야?
아, 이거 봐. 그냥 가자. 아이씨. 먹어.
나 그냥
맛이 어떤가요? 맛이 어떻습니까, 공주님?
말을 해줘야지, 주야.
맛있어요.
주 용과 좋아해요? <laughs>
응. 아빠 나 긁어줘.
어?
긁어줘?
응.
어디 긁어줄까?
아, 여기 코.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조금 위에, 조금 위에. 아니, 조금만 더 아래, 조금만 아래. 거기 맞아.
봄이야.
나도 먹을래.
엄마? 엄마 한 개만 먹어.
<laughs> 엄마 많이 먹으면 어때?
근데
왜?
내 거잖아.
너 다 못 먹잖아.
아니야.
진짜 맛있다.
It's cute, 너. 지금 지나면서.
엄청 맛있는데?
나 벌써 다 먹었다.
응, 또 딴 거 먹어.
그러니까. 큰 거는 어때?
아니, 그거 안 까도 돼. 껍질.
아니, 너가 지금 제대로 못 먹어서 아까워. 자, 잘 잡고 먹어. 다 먹어도 돼, 이제. No, I just think we're gonna. 지금 너무 아깝게 먹었어.
<laughs> 지야, 일로 와. 너 이거 왜 이렇게 잘 먹어?
지금 6개 먹어, 큰 거. 다 먹을 수 있어. 여기 대고 먹어. 너무 대고스럽게 먹는다.
너 굶었어? 굶었어?
아니.
배고팠어?
뭐야? 뭔가야?
아이스크림 같아.
우와. 우와. 와, 신기하다, 아빠. 그치, 아빠?
어.
뭐야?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이거 봤어요, 우리, 그치?
어디서 봤어?
바다 만나에서 지금 봤어.
어?
와, 맛있겠다. 와우. 와, 세상에. 와, 파니니. <gasps> 불.